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빠박쌤이에요. <laughs> 자, 이번에 대학 일반물리학 확장판에서 배울 내용은 27장 전류와 저항입니다. 자, 여기서는 전류 배울 거고, 저항 또 배울 거고, 그리고 전력까지 이렇게 모두 종합해서 배울 거예요. 자, 그러면 시작해 봅시다. 27장 1절. 자, 전류라는 건 그 물체에다가 이렇게 여기는 전위가 높게, 여기는 전위가 낮게 이렇게 했을 때 양전하가 전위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음전하가 전위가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이렇게 전하가 이동하는 현상이 전류죠. 그러면 전류의 크기는, 이럴 때는 뭐 이렇게 어떤 그 가상의 면을 도입을 해가지고 어떤 시간 델타 t 동안 단면을 통과한 전하량 델타 Q를 그 시간으로 나눠준 거, 요게 평균 전류예요. 그래서 단위는 쿨롱 per second, 얘를 암페어라고 하죠. 자, 그 다음에 요거의 극한을 취하면 순간전류. 예. 그러니까 전하량을 시간에 대해 미분하면은 전류죠. 근데 이런 거 보면은 뭐 기본 물리량이 전하량인 것 같죠? 그러니까 전하량 쿨롱으로부터 암페어가 이렇게 나온 것 같죠. 근데 사실은 암페어가 쿨롱으로부터 나온 거예요. 응? 이게 왜 그러냐면은 그 측정 문제인데, 예를 들어서 전류가 1암페어라고 해봐요. 그러면은 어떤 시간 동안에 통과한 전하량, 전자가 한 개 통과했으면 전자의 전하량 같고, 두 개 통과했으면 이거의 2배, 세 개 통과했으면 이거의 3배, 그러니까 정수배. 자, 따라서 시간당 통과한 전자수는 2분의 I, I가 1A라고 하고 전자의 전하량이 1.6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 쿨롱. 자, 그러면 6, 2, 5, 18, 6.25 곱하기 10의 18승 개의 전자가 1초마다 지나가는 거예요. 어우, 전자수가 많아도 너무 많죠. 그래서 전하량 측정하기는 좀 힘들어요. 반대로 전류는 측정하기 쉽거든요. 왜냐면 자, 두 개의 전류가 흐르는데 얘네 사이의 거리가 1m, 그리고 도선의 길이도 1m. 그럼 이때 이게 서로 이렇게 끌어당기는 힘이 작용하거든요. 이때 힘의 크기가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뉴턴이면은 이때 흐르는 전류를 1A라 하자, 이렇게 정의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힘을 측정하면은 전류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이유로 쿨롱보다는 암페어를 기본 물리량으로 채택한 게 국제표준단위계의 그런 그 의도라고 할 수가 있죠. 예, 그런데 그 <laughs> 코로나가 유행하기 바로 전에 이게 또 규정이 바뀌었어요. <laughs> 그래서 기회가 되면은 뭐 <laughs> 얘기하는 걸로 하고, 그래서 전류의 방향은 양전하가 이동하는 방향이에요. 그러니까 음전하가 이동하는 방향하고 반대 방향이죠. 그래서 사실 대부분의 금속에서는 음전하인 전자가 움직이죠. 그런데 그 양전하가 움직이는 방향을 전류의 방향으로 선택했으니까 좀 불편하긴 하죠. 근데 뭐 이제 와서 어쩔 거야. 예. 바꾸기 어렵죠. 그리고 이렇게 전류의 크기, 전류의 방향 하니까 전류는 벡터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을 거예요. 아니에요. 예, 전류는 스칼라예요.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사실 잘못 배운 거예요. <laughs> 단순히 크기하고 방향만 가진다고 벡터가 아니고 이렇게 어떤 좌표축의 그 회전 변환에 대해서 변하지 않으면은 스칼라, 변하면 벡터예요. 그러니까 여기, 예를 들어 여기로 전류가 이렇게 흐른다. 그러면은 좌표축 바꾼다고 해서 전류가 달라지나요? 안 그렇죠. 하지만 뭐 예를 들어 위치 벡터, 그거는 뭐 회전하기 전에는 X, Y, 회전한 후에는 뭐 X prime, Y prime 이렇게 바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좌표축의 회전 변환에 대해서 어떻게 바뀌는데 그 방식을 따르면 벡터인 거예요. 그래서 전류는 스칼라인 겁니다. 하도 잘못 배워가지고 이제서 고치려니까 어렵죠. 자, 다음 전류의 미시적인 모형. 여기서는 전자를 좀 일반화시켜서 전하 운반자, 그러니까 도체의 경우에는 전자, 그러니까 자유전자가 전하 운반자고, 또 뭐 전해질, 그러니까 물에 녹여서 전류가 자르는 물질, 여기서는 양이온이나 음이온이 전하 운반자 역할을 하는 거죠. 자, 그럴 때 전류의 크기, 그러면 전류는 시간분의 그리고 이 가상의 평면을 통과한 전하 운반자 수. 자, 그런데 이 전하 운반자의 속력이 유한하기 때문에 그 부피는 면적 곱하기 그 유한한 속력 곱하기 시간 델타 t, 그 다음에 단위 부피당 전하 운반자 수, 전하 운반자의 전하량, 이렇게 주어지죠. 그럼 여기서 NQ AVD. 아이고, 공식 어려워라. 근데 여기서 왜 V가 아니고 VD지? 자, 그 이유는 일단 그 전기장이 가해지지 않을 때 전자들이 이렇게 제자리에서 왔다 갔다 이렇게 랜덤하게 막 움직이죠. 일명 브라운 운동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전기장이 가해지면 이제 움직일 텐데, 그러니까 원래대로라면 가속 운동 하겠죠. 근데 전자가 움직이는 거를 양이온들이 오지게 방해를 놓쳐. 그래서 그 전기력하고 맞먹는 저항력이 생겨가지고 전자가 대체로 일정하게 등속 운동을 해요. 이때 그 전자의 속력, 유동 속력이라고 하죠. 우동 속력 아니야. 예. 그래서 drift speed, 그거에 D를 따가지고 그 VD라고 한 거예요. 음? 자, 그래서 I는 NQ AVD. 예. 잘 알아두시고요.
자, 다음은 예제 27.1. 자, 구리 도선 내에서 전자의 유동 속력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은 우리 배웠잖아요. I는 NQAVD. 그러니까 유동 속력은 NQA분의 I. 전류는 10.0A. 단위 부피당 전자수는 모르고 전자 한 개의 그 전하량 1.60 곱하기 10의 19승 쿨롱, 그리고 면적은 3.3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자, 그러면은 단위 부피당 전자수를 알아야겠죠. 자, 그러면 N은, 자, 근데 문제에서 구리 원자 한 개당 전자도 한 개래요. 그러니까 얘는 단위 부피당 구리 원자수. CU는 편의점 아니야. 그 구리 원소기호 CU. 자, 그러면 이것은 부피분의 구리 원자수. 근데 구리 원자가 얼마나 많이 있냐면은 몰질량, 다시 말해서 원자량 분의 질량은 이거는 아보가드로 수분의, 자, 이런 관계가 성립하니까, 자, 대입을 하면은 large M분의 V small m NA 이렇게 얻어지죠. 자, 근데 여기서 V분의 M이 밀도죠. 그러니까 몰질량분의 로 NA. 자, 그러니까 구리의 밀도가 뭐 구리 아닐까봐 8.92 곱하기 10의 3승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 아보가드로 수는 6.02 곱하기 10의 23승. 그 다음에 구리의 몰질량은 뭐 주기율표 이런 거 찾아보면은 63.5 그램 per 몰, 그러니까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킬로그램 per 몰. 자, 그래서 계산해보면 8.46 곱하기 10의 28승. 어이구, 엄청 많어. 자, 그럼 8.46 곱하기 10의 28승 대입해주고 계산을 하면은 2.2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 미터 per second. 그러니까 0.2 mm per second. 달팽이보다도 느려요. <laughs> 그만큼 이제 양이온들이 전자의 이동을 오지게 방해한다는 거죠. 그런데 왜 스위치를 누르면 바로 켜지고, 또 누르면 바로 꺼지고, 어떻게 그러지? 그거는 전선안이 이미 전자로 가득 차 있어가지고 한쪽 전자한테 스위치를 껐다 켰다 그렇게 전기장이 변했다는 신호를 이제 주면은 그 신호가 다른 전자한테 이렇게 전달되는 속도는 이론적으로 빛의 속력과 같아요. 예, 그래서 바로 꺼지고 바로 켜지는 거예요. 예, 유동속력은 엄청 느립니다. 자, 알아봤고요. 자, 다음 27장 2절 저항. 물질에다가 전위차를 둬가지고 이제 전류가 흐르는데 상식적으로 전위차하고 전류하고 비례하겠죠? 그럼 그 비례상수를 R, 그리고 얘를 전기저항, 간단히 저항이라고 하고, 그러면 I분의 델타 V. 그럼 단위는 볼트 per 암페어인데 얘를 옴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떤 물체가 저항을 제공할 때 이제 그걸 흔히 터널에 많이 비유하거든요. 그러니까 터널의 단면적이 클수록 지나가기 쉽죠. 그러니까 저항이 작아지고, 길이가 길수록 지나가기 어렵죠. 저항이 커지고. 그래서 그 비례상수를 로, 비저항이라고 해요. 또는 비례상수를 역수 형태로 시그마분의 1 이렇게 쓰기도 해요. 그거를 전기 전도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단위가 옴의 마이너스 1승, 미터의 마이너스 1승인데 옴의 마이너스 1승을 이제 지멘스라고도 하고, 또는 이 오메가를 뒤집어 가지고 <laughs> 이렇게 쓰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읽을 때 옴이 OHM이었으니까 얘는 MHO <laughs> 모라고 읽어요. 모. <laughs> 웃기죠? 자, 다음은 전류 밀도. 사실 정확하게는 부피 전류 밀도인데 사실은 뭐 표면 전류 밀도도 있어요. 그런데 뭐 그건 생략하고, 그래서 전류 밀도 J는 전류를 면적으로 나눈 거, 그러니까 단위가 암페어 per 미터 squared죠.
그래서 참고로 그렇다면 전류는 전류밀도 곱하기 면적이겠네. 근데 이거는 위치에 따라 전류가 일정한 경우고, 그 위치에 따라 전류가 만일에 변한다면은 그때는 이렇게 전류 밀도를 적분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또 특히나 단면이 원형이고 그 전류 밀도가 그 중심축으로부터의 거리의 함수로 주어지면은, 그러면 전류는 적분 전류 밀도 그리고 dA 대신에 2파이 R dr을 써가지고 이렇게 계산을 해야 돼요. 아이고, 그러면 뭐 너무나 어렵죠. 자, 그러면 여기서 델타 V는 IR 에다가 저항 R은 로 A분의 L 또는 시그마 A분의 L, 그리고 전류밀도 J는 전류 나누기 면적 해서 대입을 해주면은 델타 V는 2L이니까, 자, 그 다음에 전류 대신에 전류밀도 곱하기 면적, 그 다음에 저항 대신에 시그마 A분의 L, 그러면은 J는 시그마 E, 이런 공식이 나와요. 근데 뭐 델타 V는 IR, J는 시그마 E, 얘네를 자꾸 옴의 법칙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사실 옴의 법칙은 그게 아니고 거기서 그 비례상수들, 뭐 저항 R 또는 전기전도도 시그마, 그런 게 대체로 일정하다. 이게 바로 진짜 옴의 법칙이에요. 자, 그러면은 옴의 법칙을 따르면 예, 이렇게 그 직선이 얻어지죠. 주의할 거는 얘는 가로축이 델타 V, 세로축이 I니까 기울기가 저항이 아니고 저항의 역수예요. 자, 그럴 때 이제 ohmic하다고 하고, ohmic하지 않은 것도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다이오드 같은 경우, 그래서 얘는 ohmic하지 않아서 non-ohmic하다고 하고, 다이오드 보면은 순방향으로는 처음에 기울기가 작죠. 즉 저항이 커요. 그러다가 나중에 기울기가 크다는 건 저항이 작다는 거. 그래서 순방향으로는 전류가 잘 흐르고, 역방향은 계속 기울기가 작으니까 저항이 무지 크다. 하지만 실제 다이오드도 역방향으로 전압을 걸어주면 항복하고 이렇게 전류가 흘러요. 얘를 항복전압이라고 하죠.
그래서 요거를 이용한 특수한 다이오드로 뭐 제너 다이오드 그런 것들이 있죠. 아무튼 그렇고. 근데 씨, 여러분 책에서는 뭐 ohmic은 옴적, 옴성 뭐 이렇게 번역을 하고, 얘는 비옴성 또는 반옴성 또는 비옴적, 반옴적 뭐 이딴 식으로 번역을 했어요. 이게 뭐야 이게. 그냥 그렇지 않아도 우리 일상생활에 이미 영어 많이 쓰고 있는데 그냥 옴의 법칙을 따르는, 옴의 법칙을 따르지 않는 그렇게 풀어 쓰든가. 아이고. 그리고 저항에 보면은 색 코드가 있죠. 그래서 저항이 이렇게 있는데 색이 1개, 2개, 3개, 4개, 보통 저항들이 이래요. 자, 그러면은 색깔별로 다 번호가 있는데, 그래서 검갈, 빨주노초, 파보, 회백. 그래서 0, 1, 2, 3, 4, 5, 6, 7, 8, 9. 그래서 첫 번째하고 두 번째는 그냥, 예, 첫 번째는 10의 단위로, 두 번째는 그냥 1의 단위로 그냥 읽고, 세 번째는 이렇게 곱하기 10의 몇 승 이렇게 하죠. 그래서 예, 곱하기 10의 0승, 1승, 2승, 3승, 4승, 5승, 6승, 7승, 8승, 9승 뭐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리고 요 마지막 D는 오차로 이제 많이 사용하는데, 그래서 뭐 금색이면은 뭐 5%, 어? 은색이면은 10%, 색이 없으면은 뭐 20% 그런 오차를 갖는다 이거죠. 자, 그리고 여러 물질의 비저항하고 비저항의 온도계수. 자, 그러면은 예, 은이 제일 작아요. 1.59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8승 5m. 구리는 1.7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8승 5m. 까비. 그래도 구리도 거의 은에 필적한 만큼 비저항이 작죠. 그래서 그 도선 재료로 이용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뭐 금, 알루미늄, 텅스텐, 철, 백금, 납 뭐 이렇게 있고, 예, 니크롬이 있네요. 예, 니크롬은 이제 니켈 크롬 합금인데, 예, 1.빵빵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5m의 비저항을 갖죠. 그래서 얘는 뭐 내구도도 좋고, 그래서 전열기의 열선 재료로도 쓰죠.
그 다음에 이제 온도 계수는 아직 안 배웠지만 이제 대체로 이 도체들은 온도가 올라가면은 비저항도 커지죠. 그 비율을 말해요. 반대로 이제 탄소, 저마늄, 실리콘 얘네들은 반도체니까 온도가 올라갈수록 비저항이 작아져요. 그래서 마이너스가 나오고 있죠. 됐고요. 자, 다음은 예제 27.2. 아, 이건 뭐 쉬운 예제인데. 자, 질문 A. 단위 길이당 저항을 구해보시오. 그러면은 L분의 저항이 비저항 로, 그 다음에 얘가 그 단면이 반지름이 R인 원형 형태. 자, 그러면은 L, L 지어지니까 파이 R제곱분의 로, 그래서 파이 R이 0.32 mm니까 10의 마이너스 3승 미터, 예, 제곱분의, 그리고 니크롬선이면은 비저항이 1.빵빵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5m. 예, 그래서 계산해 보면은 3.1 옴 per 미터. 자, 근데 이걸로 길이 1m, 그러면 저항은 3.1옴 per 미터 곱하기 1.0m, 3.1옴이죠. 그러면은 델타 V는 IR, 따라서 전류는 R분의 델타 V, 델타 V가 10V, R이 3.1옴이니까 전류가 3.2 암페어가 되겠어요. 아우, 너무 쉬운 문제다. <laughs> 예제 27.3. 이제 동축 케이블이 참 여러 용도로 많이 쓰이는데, 안쪽에서 이렇게 신호가 바깥쪽으로 이렇게 누설, leak 되는 거, 그게 좀 좋아야, 그래야 신호가 깨끗하게 전달이 되는데, 자, 그러면 얘는 이렇게 녹색 고리들이 모여가지고 저항을 이룬 걸 볼 수 있죠. 자, 그럼 저항 R은 로 그 옆면의 면적 2파이 RL분의 그 폭 DR. 그러니까 총 저항은 결국 저항을 직렬 연결한 건데, 그러면은 2파이 L분의 로가 적분 바깥으로 나가고 R분의 DR이 적분 안에 남고, A에서부터 B까지. 자, 그러면은 2파이 L분의 로 자연로그 ln A분의 B, 이게 저항이 되겠죠. 자, 그런데 길이 L이 15.0cm, 그러니까 0.15m. 그리고 비저항은 1.0 곱하기 10의 13승 5m, 자연로그 ln 안쪽 반지름이 0.500cm, 바깥쪽 반지름이 1.75cm. 얘네는 미터로 안 바꿔도 되죠. 서로 지워지니까. 그래서 계산해 보면은 1.33 곱하기 10의 13승 옴. 어이구, 엄청 크네. 그러니까 leak가, 즉 누설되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신호가 깨끗하게 전달이 돼요. 반면에 안쪽 도체의 그 저항은 안쪽 도체의 비저항, 면적은 파이 A제곱, 그 다음에 길이는 L, 이렇게 되겠죠. 이건 뭐 너무 쉬운 거죠. 자, 그러면은 요 예도 됐고.